퇴근 후에 산책하고 있어요. 갈증나. 제가 만들어본 신메뉴입니다. 불고기, 냉동밥, 상추, 계란노, 사과밥. 첫 소감을 알려줘, 내 신메뉴에 대해서.
태어나서 처음 먹어보는 맛이야. 씻어내자.
오, 살아있어, 살아있어. 움직여, 움직여. 아, 잘못 뜯었어.
음.
누가 나와야 들어가는 거지. 언제 나오냐? 언제 나가? 제발 아무나 한 명만 나가줘. 어? 오, 열렸어.
유적 때문에 못하고 옛날에 이십, 삼십 년 전에는
야외 유적지? 옛날에 성벽이었나봐.
어, 저기, 저기 성벽 성이랍니다.
소문이 안 나는데.
이런 돌을 여기 위에까지 어떻게 가지고 올라왔대?
그러니까.
그러니까.
그땐 기계도 없었을 거 아니야.
야, 그리고 이거 봐라. 저렇게 기둥을 박아가지고 돌을 들어 올리는 모양인가 봐.
음.
세레모니 하는 거야.
난 혼자. 아, 난 못 가. 난 못 가. 아, 난, 난 못 가. 힘들어. 아.
오늘 일요일이고 오랜만에 홍대 가서 놀아보려고 하거든요. 근데 지금 신발 뭐 신어야 될지 모르겠어요. 맨날 여기서 일 분씩 까먹어요. 뭐 신지? 굽 없는 거 신고 싶은데 굽 없는 게 없어. 운동화 신어야겠다. 또 요새 막 피부에 여드름이 올라와가지고 이렇게 여드름 스티커 붙였어요. 사춘기도 아니고 왜 이렇게 여드름이 많이 나는지. 아무튼 다녀오겠습니다.
저희 간장이 들어가게 되면은 이 향이 날아가고 이게 다 상태가 무너지기 때문에 때문에 어느 정도 딱 끓으셨다 싶으시면은 가게는 그러면 찾아보고 오신 거세요?
아, 너무 오래 기다려서 둘 다 힘이 없어요.
아,
한 시간 기다렸어요.
엄청 오래 기다리셨네요. 저희 오늘 할로윈이기도 하고 일요일이라서 좀 오래 걸리거든요. 저는 램사시미도 준비해 드리니까요. 네.
제가 정말 with 코로나를 실감하는 게 지하철에 확실히 사람이 엄청 많고 그냥 식당을 가도 웨이팅이 기본이에요.
이게 그거다. 딸기. 뚜껑 냄새 맡으면 좋아. 음, 이거 얼그레이다.
음, 음.
헐, 대박. 영점. 응? 오. 왜 이어폰은 안 주는 거야, 근데? 왜 이어폰 안 줘? 너무 좋아.